네, 베트남 부문 한 해를 이끌어갈 신인 남자 아이돌 아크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와, 네, 너무나도 멋진 아크 입장하셨습니다. 중앙에 맞춰서 모여서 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보만 뒤로 서주시면은, 네, 그럼 사진에 모두 다 잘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주시고 좀 더 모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면 바라보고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모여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정면 보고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한번 하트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면 보시고 하트 포즈 네, 진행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고 하트 포즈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도 한번 네, 사선으로 서주시면 모든 멤버분들의 얼굴이 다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이번에 트로피와 꽃다발을 전달 드릴 텐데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시고 사진 촬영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보시고 사진 촬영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상하셨는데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사선으로 살짝 앞으로 나오셔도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이쪽도 왼쪽도 한번 쫙 이렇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끝까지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조금 더, 네. 네, 한 분 한 분 시간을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전달 드릴게요. 네. 우선 신인상은 평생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상인데요.
네.
우리 아크 여러분들께서 수상을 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우선 일단 베트남에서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뜻깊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시작을 이렇게 뜻깊고 좋은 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멋지고 성장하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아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해 팔월에 데뷔한 따끈따끈한 신인 아이돌인 만큼 굉장히 당찬 모습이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네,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시작됐는데요. 상 이름처럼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에 이끌어서 음악방송 일 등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와, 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정말 많은 베트남 팬분들께서 투표에도 직접 참여를 해주셨을 텐데요. 베트남 팬분들을 위해서 한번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clears throat> Xin chào mọi người, mình là Kiên đến từ 아크. Trước tiên thì mình cảm thấy rất là vui mừng khi mà 아크 chúng mình được chọn làm nhóm nam tân binh uh, dẫn dắt năm hai không hai lăm của thương, uh, uh, của giải thưởng thương hiệu hàng đầu Hàn Quốc Korea First Brand Award hai không hai lăm. Uh, mình cảm thấy rất là biết ơn từng người từng người vì đã ủng hộ chúng mình và bình chọn cho chúng mình. Uh, đồng thời thì mình cũng cảm thấy được rất là nhiều trách nhiệm hơn và niềm tự hào lớn lao trước sự ủng hộ cũng như là cổ vũ của tất cả mọi người tại quê hương của mình, đó chính là Việt Nam. À, trong năm hai không hai lăm này, tụi mình nhất định sẽ đem đến những sản phẩm cũng như là những màn trình diễn tuyệt vời cũng như là đa dạng hơn nữa đến cho mọi người. Hiện tại thì các thành viên của 아크 đang cảm thấy rất là mong chờ được gặp các Arcos trên thế giới cũng như là các bạn tại Việt Nam. Trong tương lai, tụi mình nhất định sẽ cố gắng hết sức để trở thành nhóm nghệ sĩ đại diện cho K-pop. Cảm ơn mọi người rất nhiều.
네, 감사합니다. 아크 여러분들의 마음이 베트남 팬분들께 잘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크의 행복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 해를 이끌어갈 기대되는 신인 여자.